대답한대 누구한테나.
가봅시다, 여러분.
뭐야, 우와. 집이 다 더 무서운 집 됐는데?
에이, 뭐야?
이거 정신병동도 있고 학원 학, 학교도 있어.
낸시?
어, 맞, 나중에 가면 학교랑 막 정신병동 나.
그리고 이거 아직 early access라 가지고 좀 저.
자, 온도계 온도계로 일단 십 도 이하 방 찾아주세요.
낸시, 낸시 로빈슨.
낸시 로빈슨.
Where are you, 낸시?
오케이, 오케이. 일 층 먼저 돌아볼게.
Where are you, Nancy? Hello. Hello, Nancy.
Hello, 낸시. Hello, 낸시. 낸시.
오, 야, 방금 소리 나지 않았어?
안 났어. 낸시.
방금 여자 소리, 숨쉬는 소리 났는데?
문 잠겼다 여기. Hello, 낸시.
Hello, Nancy.
낸시.
I love you.
낸시. Where are you, 낸시?
I love you, Nancy.
낸시.
Hey.
낸시 로빈슨. 불 켜주세요, 불.
Come on, Nancy.
낸시 로빈슨. 낸시.
어...
낸시.
와, 미친! 어? 야, 어디서 다들?
Hello, 낸시.
왜? 야, 귀신 소리 났어, 여기서. 오!
그래?
Hello, 낸시.
어, 졸라 무섭다, 미친.
그거 동현이가 된 것 같았는데.
아니, 이게 소리 개 무섭게 났어. <laughs> 미친 거 아니야?
낸시.
그거 동현이가 된 거 같은데? 아, 미친놈인가?
아이, 미친, 졸라 무섭네, 진짜, 씨야.
저런 거에서.
Hello, 낸시. 낸시.
아이, 졸라 무섭네. 아, 김동현, 진짜.
낸시.
아이.
이거 불 켜고 댕기세요.
아, 미안.
아, 졸라 놀랬네, 진짜.
Hello, 낸시.
야, 뭔 소리였어, 그거.
낸시, hello.
왜 미쳤어? 뭔 소리야, 그거?
그 주원 목소리 주원 아기가 하는 거
Hello, where are you?
아, 개, 아니, 쿰, 아니, 쿰이, 아, 존나 당황했네.
있잖아.
아니, 김하태 개잘내는 소리 진짜 미쳤네. 아, 놀래라.
<laughs> 쏘리 쏘리.
아.
낸시, where are you?
아, 개가 놀랬네, 진짜. 아,
이런 이런 재미야.
낸시, where are you?
아, 오졌고.
Hello, 낸시.
아, 근데 소리 겁나 잘 내네.
그냥 어
낸시.
아.
이름 뭐였지?
어, 뭐야. 이거 책이 갑자기 떨어졌는데?
책 보러 가자.
거기 세상에 확인 바람. 그치? 책 떨어졌지? 나, 나 못 봤어. 아, 여기 이렇게 막 위에 올려놨었거든? 근데 아래로 떨어졌어. 이거
어어 적혀있다 적혀있다. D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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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e. 맞아 맞아 맞아.
야, 나, 나, demon이다, demon이다.
어, 문 잠겼다 문 잠겼다 문 잠겼다 문 잠겼다.
어.
상황 종료입니까?
여보세요?
말해줘요, 말해줘요.
어, 상황 종료, 상황 종료.
어, 오케이.
이엠에프 떨어졌어.
아, 아, 태원이 형 죽었어.
말이 없길래 뭔가 했는데.
<laughs>
<laughs> 태원이 형 죽었어.
<laughs>
어디 갔어? 나 뭐, 뭔 일, 나 마이크 꺼진 사이 뭔 일 있었던 거야?
Ghost writing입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Demon.
뭐라고 써있었어?
Demon, demon. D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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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e.
아, demon이야?
어.
아, 다, demon이네. <laughs> 너 어떻게 죽은 거야, 근데?
<laughs> 몰라, 나, 나 벽 보고 군, 가만히 있었어.
<laughs> 뭐야? 어, 나 마이크 꺼져서 확인하고 있는데.
족같네.
에이, 테일러. Fuck you. 어, 이거, 뚜두둑 뚜두둑 뭔가 물건 소리 계속 나거든?
손자국 없는 거 아니야? 손자국 없어?
손자국 없습니다.
거봐, 손자국도 없다니까.
그럼 남은 거는 하나밖에 없는데. 이엠에프, 근데 이엠에프 오 단계 간 적이 없는데 한 번도? 어, 갔다! 이엠에프 지금 십까지 찍혔는데 강도?
저거는 상관없어. 손에 들고 있는 게 올려야 돼.
아, 진짜?
동현아, 슬슬 나와.
어, 근데 아까 우리 계속 할 때 이거랑 이거랑 맞던데? 이마다 일씩 계산하면 맞던데 대충. 한번 더 가볼까? 더 가볼까 이거? 이엠에프 들고?
너무 위험하지 않나? 지금 정신력 너무 낮아, 다들.
죽으면 못
동현아 빨리 나와라. 동현이 죽는다.
동현 빨리 나와라. 니 이십삼이야.
아, 이거 공격당하고 있는 것 같은데?
어? 말 안된다. 맞네. 골당하고 있네. <laughs>
그러니까.
무전이 안 되네.
오, 문이 닫힌다! 문 닫혔어!
어, 나왔다, 나왔다.
뭐야, 문 닫혔어! 오, 나 죽을 뻔했어, 나 죽을 뻔했어, 지금.
어. 오, 대박. 어.
야, 니 목소리 안 들려가지고, 야, 이거 고역당하는 거 아니냐고.
야, 이거 가자.
<laughs>
아니,
아니 이거 손전등 깜빡깜빡 하는 거 봐. 귀신 나온 거야.
가자.
아니, 나 일부러
와, 야, 말 안 들리면 그
이거는,
말, 말하, 말하면 나 죽을 것 같아서 조용하고 있었어.
고역당하는 거.
손전등 깜빡깜빡 하는 거 봐. 이거 봐봐.
아, 진짜? 와, 개 무섭다.
제, 겁나, 겁나 화나는데.
이엠에프 봐. 이엠에프 진짜 최고치인데, 지금?
어, 내가 fuck you라고 한번 했더니 그래서 그런가?
이게 왜 아니 이게 왜 그러냐면 동현이 정신력이 이십삼 퍼센트잖아.
어, 야, 이거 십자가 깨졌네.
어, 맞아.
어딨어, 캡처가?
어, 그러게, 깨졌네.
아, 한번 사는 거네.
야, 어, 한번 사는 거네.
아, 깨졌네.
이거 이거 계속 막 또르르르 막 그런 그런 소리 나거든?
와.
물건 집는 소리?
아, 폴터가이스트 맞는 것 같아.
폴터로 갈까?
동의.
쓴 소리랑은 별 상관이 없는데?
동의합니다.
아, 그니까 물건을 집어 던지는 소리가 나는 거지.
저도 폴터로 동의합니다.
가자.
가자, 가보자. 한번 가보자.
아, 고생하셨습니다.
확실히 좀 힘들다, 넓어서. 넓어서 그런지 힘들다.
아, 근데 진짜 이 맵, 이 맵 진짜 빡세다.
어, 나 또 방금 입국 갔다 할 뻔했네.